인플루언서. 다 인플루언서. 겟 스노멀. normally. normal, normal no person. normal person. Uh, you smile very beautiful. 아, 이 캐릭터. 오늘 인서 플로팅 할 거야? And uh, and very small. <웃음> small, small. <웃음> Small face is good mean in Korea. 어머어머어머. Oh yeah. Small face is good mean in Korea. <목소리> oh yeah. <많이 목소리> 아또아또 <좋아>. <목소리> 아, 아, 저렇게 또 아, 위치가 중요한 게 아니었네. 위치가 위치가. 어. 어, 우리가 마주보고 하는 게 마주보고 하는 아, 거예요. 일부러 안 보이게 들어가셨어요. Oh yeah. Mm. Uh, uh, Korean yeah, family member say you you are not you don't l o h k like Indian. How old are you? Uh, thirty Korean. 아휴저가네 또. 야, 아, 왜 그러는 거야 너한테 어색했겠지 뭐. 어... 말 시키니까 가네. 나도 좀 누구랑 담소 좀 나누면서 가고 싶은데 말 시키니까 그냥 가버리더라고 근데 내가 조금 어, 흉했어. 지금 바라, 지금 생각해 보면 그런 젊은 청춘 남녀들의 어떤 꽁냥꽁냥한 걸. 좀배 아프게 바라봤다는 게 내가 너무 아 내가 갈걸 그랬다 진짜 어. 어. 아형이도 하면 잘하는데 지금 옆에 있잖아. 어. 아 빠니버틀 빠니버틀 아 빠니버틀 보고 싶다. 얼마나 생각났을까?